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먼저 받고 나서야 내가 그래야 다른 사람을 은혜 받는 자리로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행복한 성도가 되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복을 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행복한 성도인가? 왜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야 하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구원에 있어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적인 선물이기 때문에 이 구원의 선물을 받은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인생이다, 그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이 가진 자가 행복하다 말하지 않았어요. 많이 배운 자가 행복하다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구원받은 감격과 기쁨과 감사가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에 머물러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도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돕는 방패와 칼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화살들이 우리를 향하여서 날라듭니다. 누가 막아줘요? 우리의 방패는 하나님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유혹이, 수많은 시험과 수많은 공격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여러분 능력으로 안 됩니다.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일어설 수 없습니다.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의 방패를 가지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그 말씀으로 무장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을 쫓아주시고 멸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면요, 우리가 다칠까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깨끗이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여러분들의 상처를 말씀으로 성령의 기름으로 회복시켜 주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상처를 주님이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은혜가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셔서 우리 모두가 남은 생에 살아갈 동안 행복한 여정, 행복한 성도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